해피 파마네.
파파! 파파!
네?
있잖아요.
네.
닌니가 삼겹살 먹는데 저도 먹으면 안 돼요?
닌니가 삼겹살 먹어요?
물어보세요.
뭔데요 이게? 아니, 삼겹살 비슷한 젤리인데요 이거?
이거 먹고 싶어요.
아니 이거 어디서 파는데요?
니블마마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니블마마님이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니블마마님. 잘 지내시죠?
네. 아유, 그럼요. 잘 지내고 계시죠?
아, 네네네. 다름이 아니라 저 에스더가 지금 간니네 영상을 봤는데요.
네. 네.
거기에 삼겹살 젤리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 먹고 싶다고 해서 어디서 파는지 궁금해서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
아, 네네. 예, 그 동네 정육점 가세요. 그거 진짜 저 삼겹살이지 젤리 아니라니까.
정육점이요?
그럼요, 정육점에 가셔야지.
그 젤리인데 정육점에서 파나요?
<laughs> 그 GS 편의점에서 저희 구입했고요.
GS 편의점이요? 네네네.
네, 근데 그게 요즘 인기가 많은가 봐요.
네네.
네, 저희도 한 세 군데 돌아다니면서 그거 구입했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아마 있을 거예요.
에스더, 삼겹살 젤리 정육점에서 판대요.
네? 정육점에서요.
GS25에서 판대요. 빨리 가요.
네!
우리 니블마마님께서 삼겹살 젤리가 있는 곳을 알려주셔갖고 저희가 집 근처에 있는 GS25를 한번 돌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삼겹살집으로 고고.
GS25.
삼겹살집!
GS25 출발하겠습니다.
삼겹살집!
저기 있어요.
네.
화이팅!
여기 혹시 삼겹살 젤리 있어요?
삼겹살 젤리는 없어요.
없어요?
삼겹살은.
알겠습니다. <laughs> 여긴 아예 삼겹살 젤리가 없대요. 그쵸? 여기 또 GS 하나 있어가지고 가볼게요.
좀 큰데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가자. 자, 이번에는 꼭 있어야 되는데 빨리 사가지고 집에 갔으면 좋겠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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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자, 이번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네네네네.
저기 있습니다. 혹시 삼겹살 젤리? 삼겹살 젤리 있나요? 아, 없어요? 네. 언제 들어오는지도 어떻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없어요?
아, 없대요. 어디서 사야 되지? 몇 군데 더 갑시다.
네.
GS25. 자, 또 물어보겠습니다. 혹시 여기 삼겹살 젤리 다 팔렸어요? 아니, 없어요. 다 팔렸대요. 아, 한 군데만 더 가보시죠.
우리가 삼겹살 젤리도 먹고 해서 일단 삼겹살을 먹고 마지막으로 한 군데 더 가볼게요.
네. 삼겹살 젤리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 동네에 GS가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잘 가봐야 돼요.
혹시 삼겹살 젤리 있어요? 어디야? 오, 웬일이야. 있다, 있다. 두 개 사야 되나? 오, 드디어 발견. 요새 엄청 잘 나가죠, 이거.
네, 많이들.
없었는데.
우와! 우와!
짜잔! 약간 그 1등급에 붙어있는 거거든요.
아, 1등급.
맞아요.
아, 그렇네, 그렇네요.
1등급 스티커. 한 돈은 이런 게 붙죠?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두 돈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자, 삼겹살 모양 젤리라 써있고, 그리고 여기 그 바코드랑 굽지 마세요.
바코드 있어요, 바코드. 구찌?
등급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최상위 등급입니다.
네.
네, 그리고 110g에
1인분.
네.
감사합니다.
얼마 주고 샀죠?
하나에 3,300원. 삼겹살 치고는 너무 쌉니다. <laughs> 이것도 뜯어주세요.
짜자자자자자. 오, 때깔! 오, 때깔! 우와! 아! 다니엘! 짜자자자. 냄새는 어떤가요? <laughs> 이상해요? 진짜 진짜 삼겹살 같아. 아, 쫀득쫀득.
네, 완전 쫀득쫀득한가 봐요.
다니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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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엘. 하나 더.
그래도 삼겹살이니까 자르긴 잘라야겠죠?
오.
오! 오!
잠깐만요. 이렇게 너무 달라붙어가지고.
Nope. Nope. 자, 됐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먹게 됐는데 이런 걸 잘 못 먹어서 커피하고 <laughs> 보리차하고 자, 준비했습니다. 에스더부터. 자, 먹어주세요. 먹어주세요. 어때요? 무슨 맛이에요?
맛있어요. 생각보다 맛있어요.
아, 진짜? 무슨 맛인데요?
젤리 맛인데 음료수 맛 나요.
아니, 근데 맛있는데 물을 왜 먹어요? <laughs>
목 막혀가지고.
자, 마마님, 마마님, 마마님. 아, 진짜? 생각보다?
네.
무슨 맛인데요?
젤리 맛인데요.
네.
과일 젤리?
아, 진짜?
네.
생각보다 그래요?
맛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아까 삼겹살 먹어서 배부릅니다.
다 먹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떠셨는지.
아니야.
자, 빨리 드세요.
많이 좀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다니엘도 먹고 싶다고 하는데.
안 돼요, 아직 애기야.
<laughs> 아, 주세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파파가 이런 걸 잘 못 먹는데, 아, 파가 있어야 돼요. 아, 파파는. 자, 갑니다.
나중에 먹으세요.
자, 갑니다. 괜찮은데?
맛있죠? 괜찮죠?
아, 진짜 과일 젤리 생각보다 괜찮은데?
과일 젤리 맛이에요. 네.
맛이 없지 않아요.
비주얼이 좀 그래서 그런데, 아, 맛은 좀 아우 좀 있습니다.
자, 저가 이거 통째로 먹겠습니다.
아, 진짜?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생삼겹살을 먹고 있는 자, 프리티 에스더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 괜찮아요, 진짜?
자, 어렵게 구한 삼겹살 젤리 오늘 먹어봤는데요.
네네네. 네.
저희는 먹기 전에 너무 맛이 이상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새콤달콤 되게 맛있었고요.
네.
자, 그리고 어디에서 사는지 도움 주신 리블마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자, 그럼 저희는 또 재밌는 영상, 그럼 저희는 또 다시 재밌는 영상으로.